와, 이거 뭐지? 화장실 갈 때마다 빠지네. 첫날 2kg 정도 빠지고 다음날 또 1kg 빠지는 경험을 하니까 이거 뭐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살을 빼고 싶은데 매번 실패하셨나요? 문제는 지방이 아니라 장일 수 있습니다. 장에 남아있는 쓰레기부터 빼주는 것이 진짜 다이어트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정말 정말 안 빠지던 살을 쉽게 뺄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당장 이번 주말부터라도 이 방법으로 먹으면서 쉽게 살 빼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윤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10kg를 빼고 현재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살이 갑자기 10kg 정도 찌면서 아픈 데도 많아지고 자존감이 엄청 많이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살이 찌니까 사람 만나는 것도 싫더라고요. 생활이 너무 불편해지니까 굶기도 하고 해서 10kg 정도를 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빼고 나니까 또 야금야금 찌더라고요. 살을 빼고 나서 되려 살이 잘 찌는 체질이 되었던 거죠. 살이 찌는 걸 막아보려 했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식욕이 더 증가했습니다. 체중은 또 다시 늘더라고요. 그러다가 알게 된 것이 이 장 노폐물을 빼주는 장 클렌즈라는 방법이었습니다. 저녁 대신 장 클렌즈 원료 한 포를 마셨을 뿐인데 다음날 아침에 몸무게를 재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첫날 2kg 빠지고 그 다음날 한 번 더 하니까 1kg가 빠져서 이틀 만에 3kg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정말 다른 분들께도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장 클렌즈를 해주면 이 사람 몸 특성상 안 빠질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는 제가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다이어트 제품 기획하고 있고요. 올해로 10년 차입니다. 이 장클렌즈라는 방법을 알게 된 이후에 이 방법으로 제품을 기획하고 판매하면서 7년 동안 5,000분이 넘는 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제품도 기획하고 런칭하고 있지만 장 클렌즈만큼 빼주는 건 못 본 것 같아요. 저를 비롯해서 저희 고객분들은 먹으면서 빠르고 쉽게 뺄 수 있으니까 먹을 때도 정말 행복하게 먹으면서 살을 빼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살을 빼야 하는 걸까요? 특히 우리 여자들은 살을 빼면 몸매가 정리가 되면서 외모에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외모에 자신감이 생기면서 모든 일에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옷태가 살아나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즐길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는 40대에 비키니를 입게 되었거든요. 거울 속 내 모습이 마음에 들고 사진 찍히는 내 모습이 마음에 드는 게 쌓이면서 자신감과 자존감이 확 올라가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살을 뺄 수 있지? 사실 우리는 살 빼는 정답을 모두 알고 있죠. 식단과 운동이라는 걸요.
야식 군것질 하지 말아라. 꾸준하게 운동해야 한다. 영양 밸런스 맞춰서 먹어야 한다. 적게 먹고 운동했다고 보상심리 가지면 안 된다. 우리는 모두 살 빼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다이어트를 성공하기가 힘들죠. 다이어트를 시작해도 며칠 못 가서 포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 빼는 방법을 다 알지만 지속적으로 하기가 힘드니까 먹으면서 쉽고 빠른 방법으로 살을 빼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돈이 몇백만 원이 들어도 위고비 같은 주사를 맞는 거잖아요. 실컷 먹어도 빠진다고 하니까 키토 다이어트 저도 해본 적이 있는데요. 고기랑 야채를 마음껏 먹고 살 뺄 수 있다고 하니까 엄청 혹하잖아요. 저도 이 키토 식단을 3주 정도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평소에 하지 않았던 식단을 하니까 살이 잘 빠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두드러기 같은 게 온몸에 엄청 올라와서 찾아보니까 키토렛이라고 키토 식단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반응이라고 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저는 2년 정도 엄청 고생했습니다. 지금도 그 두드러기가 까맣게 색소 침착이 남아 있어요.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좋은 방법이지만 저처럼 체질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식욕을 줄이기가 힘드니까 하루에 한 끼만 맛있게 먹으면서 뺀다 해서 1일 1식 다이어트 이것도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거를 평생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방법이죠. 간헐적 단식이 건강에도 좋고요. 오토파지라고 하잖아요. 근데 하루에 한 끼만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되려 먹는 시간만 기다려서 과식을 하게 되고요. 저녁 약속, 주말 모임에서 벗어날 수 없으면 계속 지키기가 힘들더라고요. 1일 1식이 한 번 딱 깨지면 먹고자 하는 자기 합리화 회로가 돌아갔고 계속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먹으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장클렌즈라는 방법입니다. 장클렌즈는 자기가 원래대로 먹으면서 할 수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이에요. 아침, 점심은 원래대로 먹고 이 저녁만 식사 대신 물밥 개념으로 cleanse 주스를 마셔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cleanse 주스 마시고 한 세네 번 정도 화장실만 가주면 끝이에요. 이 쉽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저희 고객분 중에는 6개월에 37번 주문해서 주기적으로 장 클렌즈 하시는 분도 계세요. 빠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5,000분 넘는 분들이 찜을 하고 정기적으로 이 장 클렌즈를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살 뺐다는 리뷰가 1,600건이 넘으니까요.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장 클렌즈는 말 그대로 장을 세척해주는 과정인데요. 장에 오래 쌓인 숙변, 노폐물, 가스 같은 게 배출되면서 짧은 기간에 빠르게 1에서 3kg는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평소에 배변이 원활하지 않은 사람은 장 클렌즈 후 뱃살 붓기와 체중이 동시에 줄어들게 됩니다.
뱃살은 정말 확 빠진 걸 알 수 있어요. 저희 고객님의 사례를 보셔도 붓기가 싹 빠지고 체지방이 감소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 인바디를 재보면 체지방이 감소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이 정체되면 노폐물이 쌓여서 변비와 가스로 이 생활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랫배가 항상 더부룩하고 소화도 잘 안 되고요. 클렌즈 다이어트로 변비도 해결하고 이틀에 3kg 빠졌다는 분이 계시고요. 변비만 빼도 1.5kg는 그냥 빠진다고 합니다. 장 클렌즈를 해주면 지방 대사가 좋아져서 지방 공장이 돌아가게 됩니다. 출산 후 지방 대사가 정체되어서 안 빠지던 살을 6에서 7kg 뺐다는 분도 계시고요. 맘 편히 음식도 먹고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게 되어서 행복하시다는 분도 계십니다. 정말 안 빠지는 옆구리살 빼신 분, 뱃살이 쏙 들어갔다는 분, 단기간에 싹 뺐다는 분, 저도 생각 못한 좋은 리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빼고 싶다면 장 클렌즈 다이어트 꼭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 방법 정말 너무나 많죠. 근데 해보지 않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고 넘겨버리면 이 살 뺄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는 겁니다. 다이어트가 됐든 뭐든 성공하신 분들은 보면은 일단 이거 해볼까 했는데 되네? 어머 조금만 더 해볼까? 이게 되네? 이런 경험이 쌓이면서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 저도 사실 성격이 급해서 결과가 바로바로 나오지 않으면 계속 잘 안 하게 되는데요. 장 클렌즈 다이어트는 살 빠진 걸 바로바로 알 수 있으니까요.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고객님이 그걸 증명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제가 7년 이상 장 클렌즈 제품을 계속 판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배출입니다. 내 몸에 이 쓰레기부터 빼주는 게 진짜 다이어트 시작이죠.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장 클렌즈 다이어트를 꼭 경험해 보세요. 쉽고 빠르게 뺄 수 있다는 이 장 클렌즈라는 거를 해보고 싶은데 먹는 방법이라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